반갑습니다. 인싸이트 재개발티비 김소장입니다. 재개발 사업의 성공 여부는 좋은 가격에 완판을 할 수 있는지, 관리처분 계획을 수립하면서 체결한 시공사와의 공사비를 유지할 수 있는지가 관건입니다. 첫째, 분양시장이 좋다는 것은 분양가가 상승하는 시기로 미분양의 가능성이 낮아지기 때문에 분양가를 높게 형성할 수 있으니까 조합의 수익성이 좋아집니다. 둘째, 관리처분 계획을 수립하며 체결한 시공사와의 본계약의 공사 금액이 유지된다면 지출이 증가하지 않기 때문에 또 괜찮습니다. 들의 조합원 총회를 통한 의사결정 구조와 구청장의 인가 절차가 필요한 정비사업의 특성상 아무리 빨리 사업을 시행하고 싶어도 걸림돌이 많기 때문에 사업기간의 증가는 흔히 나타날 수 있는 일입니다. 계약서에는 여러 가지 요인들을 적고 있는데 기간 증가에 따른 물가 인상률 반영과 설계 변경 내지는 터파기 공사 중에 지반이 상이할 경우에 나타나는 공법 변동에 의한 공사비 변동입니다. 오늘은 물가 인상에 따른 공사비 변동에 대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료와 같이 도급 계약서에는 물가 변동으로 인한 계약 금액의 조정을 별도의 조로 규정하며 상기 몇 조 몇 항의 공사단가는 몇 년 몇 월 며칠 실착공을 기준으로 한 계약 금액이며 실제 착공일이 이 개월 이상 지연될 경우 지연 일수만큼 물가 인상률을 월할 적용하여 공사 단가를 조정하며 라고 기재된 계약서가 조합원 총회에서 의결되면 계약의 효력이 발생합니다. 대부분의 계약일은 관리처분 총회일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그로부터 일 년 내에 이주 철거를 완료하여 실제 착공을 하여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 문구가 있는 계약서에 서명을 하고 조합원 총회에서 의결을 한다는 것은 조합의 입장에서는 공사비 인상을 해주겠다는 의사표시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거주자의 이주와 지장물의 철거도 별도의 조에서 규정하고 있는데 갑인 조합의 책임이라고 분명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시공사는 그에 대한 어떠한 책임도 없음을 명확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방송에서 사 회부터 육 회까지 신속한 이주 철거를 강조한 것이 이런 리스크를 해소하기 위함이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분양시장이 좋을 때는 시공사는 빨리 분양하고 싶어서 이주 철거에 적극 관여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분양시장이 나빠진다거나 지금처럼 건설 자재 가격이 급상승할 경우에는 조합이 신속하게 이주 철거하는 것을 방관합니다. 이주 철거가 늦어져도 시공사는 공사비 인상이라는 카드가 이미 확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신속한 이주 철거가 공사비 인상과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인지 오늘 확실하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에피소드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품격입니다. 감사합니다.